안녕하세요. 충진회 대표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 1월 9일 11시경 됐습니다. 여러분께 지금 보여드리는 개는 큐티라는 개입니다. 지금 날씨가 상당히 추워서 영상을 여러분께 길게 찍지 못한 점 양해 바랍니다. 이 큐티는 모견은 제가 날개입니다. 내눈박이 작품견 빛나의 딸인 날개고, 부견은 국견협회 우정총재님하고 아주 가깝게 지내시는, 원래 그분은 이제 그 전남 광주 분이신데, 2년 그 고등학교 때 그 진도에 사시는 친구분 그 댁에 여러 차례 방문을 하셔서 진도의 개를 많이 보신 분입니다. 좋은 개가 어떤 개인가. 그래서 아주 애견가시고 좋은 개를 볼 줄 아시는 분인데, 나이가 좀 상당히 있으신 분입니다. 그래서 박 이사님께서 저희가 충진에 씨를 많이 받아서 우리 진돗개 발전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해라. 그래서 제가 양지라는 개를 받게 됩니다. 네, 이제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내눈박이가 예를 들어서 개를 발전시키는데 아주 도움을 준다. 그거는 저희 동감을 합니다. 근데 이제 내눈박이를 이렇게 쓰다 보면은 200 현상이 나오는 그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과거 이제 이병철 그 회장님께서 그 키우시던 원산지 진돗개가 국견협회 도감 첫 번째 사진에 이렇게 나오는데, 보면은 이제 200 현상이 짙습니다. 그래서 옛날에 그 진도 원산지에 그런 개들이 많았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개들은 과거에 이제 블랙탄이 있었는데 사라지면서 그 200 현상이 발생되지 않았나. 그리고 이제 황구는 황구, 백구는 백구, 또는 황구하고 백구하고만 교도하다 보니까 개가 좀 퇴화해서 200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200 현상이 또 한때는 붐을 이뤘습니다. 뭐 성품도 강하고 개가 좋다, 그런 적이 있었는데, 진돗개 발전을 해서 이게 바람직한 현상은 200 현상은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그 양지라는 그 개가 그 이병철 회장님 개하고 아주 유사한 공통점이 많습니다. 체형, 안색, 모질 뭐 이게 많이 닮았는데, 그 개를 제가 받아서 실을 처음에 제가 받은 개가 날개하고 나온 개가 이 큐티입니다. 큐티야, 큐티, 아, 봐봐. 이 개가 저 개인적으로는 물론 이제 그 우총재님께서 만든 개인데 제가 뭐 이런 말씀 드리기는 그렇지만은 개 상태로 봐서 그 양지보다 아주 더 잘 나왔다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, 또 뭐 제가 스승님 개보다 좋다 이렇게 하는 거는 좀 그렇지만 하여튼 제 판단으로는 이 큐티가 종견으로서 아주 좋다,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 이 개의 장점은 아주 체형이 탄탄하고, 특히 꼬리가 참 마음에 듭니다. 옛날 과거에 그 진도 땅에 현지에 있던 그 아주 말린 꼬리, 그 꼬리, 우수한 꼬리를 닮았고, 이 뒤에 털을 보시면은 아주 쭉쭉 뻗었습니다. 아주 가시처럼 굵고, 이제 모질도 좋고 모색도 아주 잘 나왔습니다. 근데 귀 모양도 좋고 얼굴 흐름이라든가, 전반적으로 이제 큐티라는 이름은 뭐 달란트다 뭐 이런 말씀을 그 뜻이 있는데, 제가 종견으로 쓰려고 하다 보니까 아주 좋은 이름 고르고 골라갖고 이제 큐티라고 이름을 줬습니다. 그래서 요 개도 이름값을 하는 아주 좋은 개입니다. 이제 얼마 전에 저한테 작년에 12월 달에 한 분이 오셔갖고, 이 개를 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갖고, 사실 뭐 감은 줄 수가 있습니다. 뭐 내 감나무에 열린 감 따갖고 뭐 감 하나 주는 거야 뭐가 어렵겠습니까? 그러나 감나무를 사실 주기는 참 쉽지 않습니다. 근데 그분이 너무 좋은 분 같이 보이고 저한테 호의를 좀 보이셔갖고 제가 이 큐티를 제가 권했습니다. 그런 이유는 제가 이제 부견 모견이 있기 때문에 저 뭐 개를 또 뺄 수도 있고 그런 마음에서 제가 드리려고 했는데, 근데 이제 강아지 때 개를 분양받으시면은 사실 이제 우리가 예측하는 건 한 80% 됩니다. 많이 예측해야지. 그래서 이제 한 50일에서 60일, 이제 뭐 성품이라든가 외형을 보고 컸을 때 개를 예측을 합니다. 근데 100% 예측하기는 쉽지 않고, 왜 그러냐면 이제 키우는 분이 또 잘 키워야 되거든요. 예. 키우는 분이 어떻게 키웠냐에 따라 갖고 개가 성장하기 때문에 뭐 100% 예측이란 없습니다. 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큐티라는 개가 아주 우수하다. 예, 토종 맛이 난다. 토종 맛이 난다는 것은 옛날 진도 현지에서 있던 개, 그 모습 그대로 가지고 있다. 그게 토종이거든요. 60년대, 70년대에 모습 그대로 가지고 있다. 예, 성품이 강하고, 예, 제가 토종 맛이 난다. 예, 그래서 이제 우수한 개다. 예, 저는 제 취향에 큐티가 아주 맞다고 생각하는데, 요게 이제 1년 됐습니다. 이제 근데 진돗개는 24개월이 돼야지 토종 맛이 제대로 납니다. 근데 아직 지금 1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내년 12월 달 되면은, 5월 12월 달 되면은 아주 멋진 개의 모습을 갖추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진돗개는 3년에서 7년이 가장 멋있다 생각을 합니다. 말들을 합니다. 이제 7년이 넘으면은 이제 좀 중후한 중년 신사의 어떤 그런 모습을 보이고, 지금 모습은 이제 뭐 한 중개 정도 된다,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